쿠킹 클래스를 가고 있어요. 저는 지금 쿠킹 클래스를 가고 있어요. 원래는 제 스쿠터를 타고 따라가려고 했는데 하필 저한테 이 픽업 차가 처음 와서 가야 할 곳이 되게 많다고 힘들 거라고 해가지고 우선은 그냥 어쩔 수 없이 픽업차 뒤에 몸을 실었습니다. 오늘은 12월 31일이고요. 2019년의 마지막 날, 네, 2019년의 마지막 날에 이상하게 저기 요리를, 이상한 거는 아니죠 사실은. 그래도 마지막 날 요리를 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과 함께 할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보죠.
쿠킹클래스 신청자들을 모두 픽업하고 나면 시장에 가서 재료들을 보여주고 설명해주면서 재료별로 어떤 맛이 나는지 한번 먹어볼 수 있게 해줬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사고 싶은 게 있으면 살 수 있는 자유시간도 주어졌습니다. 저는 원래 이런 시장을 좋아해서 눈이 아주 동그래져서 재미있게 구경하면서 시장을 둘러봤습니다. 드디어 쿠킹클래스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정원이 예쁘게 꾸며져 있어요. 이 정원 안에 요리에 쓰이는 여러 가지 재료들을 직접 키우고 있었고, 비슷하게 생긴 재료들끼리 그 각자 특징과 맛이 조금씩 다른데 그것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러면서 그 특징에 따라서 어떤 음식에 어떤 재료들을 사용해야 되는지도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이제 드디어 음식을 시작합니다. 선택할 수 있는 요리가 여러 가지 있는데 저는 우선 처음에 똠양꿍을 선택했습니다. 태국의 전통 음식이면서도 호불호도 많이 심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똠양꿍을 좋아하거든요. 저는 호불호가 음식은 거의 없는 편이라서 이런 자극적인 음식들도 되게 좋아합니다. 우선 스프라서 이렇게 물 끓이면서 각종 재료들을 준비해 놓고, 저거는 코코넛 밀크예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코코넛 밀크를 넣으면 이제 이런 상태가 되는 거죠. 이제 여기에다가 선생님이 어떤 걸 넣어줬는데 이게 정확하게 뭔지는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약간 매콤하게 해주는 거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두 번째 선택한 요리는 태국의 대표 음식 중에 하나, 팟타이가 되겠습니다. 이 팟타이를 만들 때 아쉬웠던 게 제가 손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영상을 촬영하면서 요리를 할 수가 없어서 요리하는 부분이 갑자기 사라졌는데, 그래도 제가 만든 팟타이랑 똠양꿍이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제가 요리를 좋아하긴 하지만 태국 요리를 직접 해보는 건 처음인데 밖에서 사 먹는 것보다 생각보다 맛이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이건 저의 요리 스킬 때문이 아니라 여기서 좋은 재료들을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잘 알려주시다 보니까 생각보다 되게 괜찮은 맛의 음식들이 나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거는 까오소이를 만들기 위해서 약간 페이스토 같은 걸 만드는 건데, 저기에 이제 각종 커리들이 좀 들어갔어요. 그래서 나중에 까오소이를 만들 때 이 페이스트를 쓰는 겁니다. 그리고 방금 이 절구통 같은 게 나왔잖아요. 그 호준호의 조, 이제 joe튜브에서도 태국 사람들이 집에 있으면 절구를 엄청 많이 쓴다고 하는데, 태국에서 음식을 만들 때 확실히 절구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이번에 쿠킹 클래스에 가서 좀 느끼게 됐습니다. 까오소이라는 것 자체가 카레 베이스가 있기 때문에 저렇게 색깔이 카레 색깔을 띠고 있죠. 치앙마이 대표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까오소이. 맛있는 식당들도 많이 있으니까 한번 꼭 찾아서 드셔보세요. 그리고 이거는 타이 밀크티를 만드는 거예요. 타이 밀크티도 이제 태국에 가면 굉장히 많이 먹게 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이번 기회에 직접 만들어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든 음식들을 모두 함께 먹었답니다. 근데 제가 직접 만들어서 뜻깊고 태국의 음식을 직접 체험해 보는 거라서 되게 즐거웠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맛이 너무 좋아서 아주 좋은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